사랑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민선 육 기가 출범한 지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사람의 도시 품격의 전주를 만들기 위해서 달려왔던 지난 이 년 아낌없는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민선 육 기 전주시의 출발은 오랜 현안을 해결하는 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팔십이 일 동안 지속된 시내버스 파업, 십 년 동안 표류한 전주 교도소 이전, 오십 년 전부터 논란이 된 선미촌 문제, 조선시대 호남을 관할했던 전라감영 복원까지 모두가 풀기 어려운 숙제였지만 시민들의 지혜와 동참에 힘입어 많은 부분을 해결했고 부족한 부분은 지금도 인내하고 협상하며 풀어가고 있습니다. 민선 육 기 전반기는 사람, 생태, 문화를 바탕으로 따뜻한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쉼없이 달려온 시간이었습니다. 엄마의 밥상, 생활임금제 도입, 동네복지 등을 통해서 작은 정책의 힘을 증명했고 이천십칠 년 피파 유이십 월드컵 유치, 국제 슬로시티 재인증, 전주정신 정립 등은 전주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쾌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이제 민선 육 기 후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객관적 여건은 어려운 것도 사실이지만 좋은 지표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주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해마다 늘고 있고 전주는 대한민국 문화지수 일 위 도시로 당당하게 등극했습니다. 이러한 저력을 바탕으로 민선 육 기 후반기도 시민들과 함께 칠 대 핵심 프로젝트를 역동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문화를 통한 경제 활성화를 화두로 삼고 핸드메이드 시티를 조성하겠습니다. 전주에 살고 있는 시민과 장인과 예술가들이 생활 속에서 문화예술을 창작하고 공공미술을 통해서 전주시 전역을 지붕 없는 미술관으로 만들어 독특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민들의 숨결이 더해지고 기억으로 다져지고 우리의 삶과 함께 호흡해온 자산들을 미래유산으로 지정하는 미래유산 프로젝트를 통해서 전주를 먹여 살릴 제이의 한옥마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전주 부성과 전라 감영 이 단계 복원 추진, 세계 무형문화유산 박람회 개최로 대한민국 문화특별시 전주를 세계적인 역사문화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도전적인 일자리 창출에 더 힘을 쏟겠습니다. 혁신도시 공공기관 지역인재 삼십오 퍼센트 이상 의무 채용을 법제화하여 지역 대학의 희망을 만들고 청년들의 일자리를 만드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전주 중소기업 기살리기 프로젝트로 지역경제의 활기가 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심어놓은 자립경제의 씨앗을 열매로 수확할 수 있도록 지역 먹거리, 사회적 기업 제품, 지역 기업 제품 등을 한 곳에서 판매하고 유통하는 커뮤니티 플랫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연금공단과 기금운용본부를 중심으로 금융창조도시로 도약할 발판을 마련하고 한국은행 전북본부 화폐 수급 업무 재개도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이러한 후반기 칠 대 핵심 프로젝트를 힘있게 추진하되 전반기부터 중점적으로 추진해온 사람, 생태, 문화, 따뜻한 경제도 연속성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전주라는 도시는 누가 대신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전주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전주의 가장 큰 자산은 전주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 전주를 사람 냄새나는 따뜻한, 따뜻한 도시로 만들고 싶습니다. 부드럽지만 강인한 힘으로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는 꽃심, 바로 그 꽃심으로 전주의 미래를 싹 틔우겠습니다. 남은 후반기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